여기 어디라고요?
어, 오늘 이곳 방문한 곳은 레인지엑스 봉은사점입니다.
네. 봉은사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 촬영할 곳인데 어, 오늘 기계도 굉장히 최신식이고 룸 컨디션도 너무 좋아서 좀 소개도 해드리고 싶고, 우리 백균 형하고 마녀님도 이런 좋은 시설에서 한번 레슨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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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너무 기대되네.
네, 그래서 보시면 엄청 쾌적해요.
어. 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좀 봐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어, 여기가 룸이고요. 오.
보시면 룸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네. 아, 룸도. 네. 아, 진짜 깔끔하네.
그렇죠. 요즘 레슨을 이렇게 스튜디오에서 많이들 하시는데
오. 네. 오, 정말.
키오스크도 굉장히 크고 어, 좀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요즘 이렇게 큰 키오스크 볼 수가 없잖아요.
네, 맞아요.
네, 뭐 크다고 좋은 건 아닌데 굉장히 시원하게.
와, 되게 깔끔하다.
네.
예. 오, 네, 레인지엑스.
레인지엑스 로고도 이쁘네요.
오, 좋습니다. 근데 시설이 진짜 깔끔하다.
네, 그래서 여기서 운동하시는 분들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예.
굉장히 쾌적해서.
오, 그러네요.
네, 이렇게 룸도 안에 더 몇 개 있고,
네. 어, 이건 뭔가요?
어, 여기는 베이비드로 뭐 옷 협찬사인가?
오,
저 잘 모르겠네요.
어, 그러겠네요.
이렇게 파시는 거.
하시는 거?
네.
아, 그러네.
룸이 이렇게 깨끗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 깔끔하네요.
네.
음.
어, 너무 좋다.
어, 아니, 바닥이, 와, 바닥도 그렇고, 진짜 깔끔,
얼마 안 됐대요.
예? 아, 아, 그래요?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대요.
인테리어도,
최신식이네요.
네.
예, 깔끔하고, 뭐, 예.
신식 냄새가 나죠. 골.
딱 최신 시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사용할 룸은 이렇게 비밀의 방이 있습니다.
네. 예, 안내해 주시죠.
네. 제가 쭉
예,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연습을 하는 곳이고요.
네.
들어보시면은 우리만 사용할 수 있는 있어요.
오, 너무 좋네요.
여기 작은 이유는 여기 퍼팅 그린과, 그렇죠.
야, 내가 좋아하는 퍼팅이네요.
우리 거울.
와.
우리 골프 치는 분들 거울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예, 맞아요.
퍼팅 연습부터 스윙 다 가능하고, 어, 여기 키즈 골프.
네. 오, 키즈 골프.
네. 스내그 골프가 있는데, 네, 저도 스내그 골프를 하고 있어요.
오, 아, 오, 키즈 골프.
보니까 되게 반갑네요. 그렇죠. 키즈 골프 이렇게 전문적인 도구들이 있어요.
오, 자, 오늘, 룸은, 아, 여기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사용할 방은 여기 일 번 룸입니다.
일 번, 예, 일 번
아, 일 번은
네.
룸. 음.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연습을 하시고 우리는 퍼팅 그린하고 다 같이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배달이
네네네. 아, 여기,
오늘
준비됐어요.
어, 레인지엑스?
너무 좋죠? 네, 레인지엑스입니다.
오, 레인지엑스. 어, 너무 깔끔한데요?
네, 지점이 여러 군데 있는데 오늘은 제가 봉은사점을
응. 네네네. 아.
준비됐습니다.
네, 봉은사점을 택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캡틴 조백균 골프티비의 캡틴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프로랑 저랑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맞죠?
그쵸, 그쵸, 그쵸.
네.
아, 두 번째 시간인데 한번 또 우리 마녀골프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checking도 하고 또 새로운 것도 한번 알려주고, 예, 이런 거를 체크.
네. 네네.
오늘은 단 한 가지의 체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르쳐 주니까 뭐 잘 몰라.
음, 맞아요. 복잡해요.
어, 복잡하니까 오늘은 우리 마녀골프가 잘 모르는 거 숨어서 이 프로가 하나, 캡틴이 하나, 한
음. 네.
아,
가지씩만 알려주고 오늘 수업은 끝.
네. 아, 네, 좋아요.
근데 그 한 가지 checking하는 걸 얼마나 잘하는지 어, 지켜보면서 잘할 때까지 공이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칠 때까지 봐주는 거지.
음. 네네.
어.
네, 갑자기 그거 생각나.
<laughs> 병만이요 계속 알려주니까 일곱 시간 동안 그것만 알려줬거든. 그러니까
조금 걱정이 돼요.
백균아,
네.
와, 나 이거 뭐 그냥 잠깐 나갔다 올게. <laughs> 나가더라고. 그 화는 안 내고 그 나갔다가 안 돌아.
네. 아, 그쵸, 그쵸. 네.
그 내가 다시 데리러 갔지. 구름과자를 열심히 피더라고.
아,
그래서 오라고, 다시 하라고. 야, 이건 아닌 것 같다.
그쵸.
아, 지금 우리 네 시간 동안 이것만 했잖아. 될 때까지 해.
맞아요.
음.
네, 마음 단단히 잡으세요.
네.
자, 그래도 뭐 걱정할 만큼은 아니에요. 예.
더 걱정하게 해놓고 그러시네.
예, 걱정할 만큼은 아니고 재밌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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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익하게, 즐겁게 시간을 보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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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연습했던 거 봐볼게요.
엘투엘?
네. 아니요, 지금 샷 하는 거 한번 봐볼게요.
네.
기존에 엘투에 알려드렸는데 연습을 하셨으면 좋은 자세가 나왔을 거고, 제가 볼 땐 조금 잘 안 나오는 것 같던데 우선
네. 네. 연습을 한다고 했는데
예, 아, 예,
한번 보겠습니다.
큰 스윙이다, 큰 스윙.
예, 어, 다리가 되게 길어 보인다.
한번 해볼게요.
오, 예, 몇 번 아이언인가요?
칠 번이요.
아, 칠 번, 삼십팔 점 이 미터.
삼십팔 점 이 미터.
예.
평소에 몇 나가요? 치시면? 요즘 연습하실 때.
연습할 때?
네. 한 오십?
그래도 오십.
아,
네.
한번 쳐볼게요. 계속 몇 개든 볼게요.
네. 아, 정말.
오. 오, 그래도 스윙이, 오.
오, 이야, 두 배로 갔어.
스윙이 많이 매끄러워졌네요.
어, 이야.
그래. 연습했는데.
오십칠 점 오. 아, 오늘 확실히 레인지엑스 저 처음 했는데 이게 볼 추적하는 게 이게 신기하네요.
연습했어요. 어.
요즘 어플로 샷트레이서 같은 느낌인데 이게 우리 보통 연습장에서 볼 수 없는 추적
음,
음.
방식 느낌이거든요. 백균 형도 아시죠?
음, 어.
보통 샷하면 화면하고 카메라 같이 날아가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는 공이 날아가서 추적해주는 그런
아.
어, 그러네.
느낌이에요. 뭔가 되게 미국 느낌이에요.
어,
어.
네.
좀 새로워요.
피지에이 라운딩 그 대회 보면은 공 이렇게 날아가는 거 있잖아요.
어, 어.
오, 그러네.
그런 것처럼.
오. 자, 여기가 피지에이라고 생각하고, 예.
그렇죠. 트랙터도 지나가는데,
트랙터도 지나가는데,
아이? <laughs> 다시.
네, 요거는 방금 게이트볼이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렇죠.
오.
오, 그래도 오십. 백균님, 저희 치는 거 한번 담아주실 수 있나요?
어, 자, 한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네. 레인지엑스 이제 키오스크가 이렇게 커요. 아까 제가 말했던 게 너무 크고, 네.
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커요, 이렇게.
그리고 밑엔 데이터가 많이 나와서 그 연습하실 때 뭐 볼 스피드나 launch angle 그런 걸 다 볼 수 있어서 좋고, 그래서 오늘, 근데 마녀님은 너무 이거 볼 필요 없어요.
오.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헷갈려요.
우리가 아직 초보다 보니까 스윙적으로만 볼 건데,
어,
네.
어, 이렇게 원 같은 걸 그릴 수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머리에 이렇게 갖다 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머리가 조금 작으시니까 이거를 이렇게 옮겨줘요.
네. 오. 오, 머리가 작은 걸 또 이렇게 딱 표현해 주네. 이야.
그렇죠. 이제 문제점 보이시나요?
네.
어, 제가 오늘 좀 다루고 싶은 거는, 어, 몸이 스파인 앵글이 이게 역피봇이라고 해요.
네.
앵글이 이렇게 뒤집어져요. 몸이. 척추 각도가.
음.
음.
마녀님 이게 좀 심하거든요. 플레이 버튼 누르면 척추 각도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요. 요거를 고칠 거예요.
음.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돌 수 있게. 이해되시나요?
네.
네, 몸이 많이 뒤집힌 건데 그거를 교정하면 오늘 하나만 교정하시면 잘하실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치고 나서 치킨윙이라는 동작이 나와요. 보시면은 어, 잠시 수독할게요. 지금 팔 보이시나요? 뭔가 오각형 느낌.
아, 네.
네.
이게 이제 일반인 아마추어 분들한테 많이 나오는 치킨윙 자세인데,
팔이 접혔어요.
네.
아,
그쵸?
네.
아, 아,
팔로우가 없죠.
어.
제가 저번 시간에 이 옆에 봐보세요. 측면에 치킨 날개처럼 나오는데 이
아.
네.
자세가 원래 나오면 안 돼요.
아, 저게 닭날개죠.
네, 닭날개 같이.
예, 어, 맛있겠다, 저거.
네. 제가 백균님 없을 때 엘투엘 그때 알려드렸거든요.
<laughs> 네. 네네.
엘투엘을 잘하셨으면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쵸? L, L자가 어디 갔죠?
음.
다시 쳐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엘 투 엘은 기본적으로 연습할 거고, 이제 몸이 뒤집히는 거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오, 야, 근데
자, 세 개, 세 개만.
네.
이, 이렇게 있으니까 정확하게 알 수 있네. 여기, 어, 헤드 위치랑, 요렇게, 어, 치킨윙 되는 요 부분이랑, 오, 예, 문제가 많네.
오, 너무 좋은데요? 그쵸. 네. 문제점들을 쉽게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좋네요.
마녀골프티비.
아, 엘 투 엘만 잘하셨으면 이게.
어, 그러니까
세 개만 더 쳐봅시다.
네.
연습을 안 했다는 거죠.
네.
연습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럼 세 개만 쳐보겠다고 하시니까.
오, 네.
네.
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슴이.
네. 다시 쳐봐요. 네.
그렇죠. 지금 이게 공이 맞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네, 교정을 할 건데, 어,
네. 하나만 칠게요.
치지 마시고 보세요.
<laughs> 네.
네, 이게 친다고 바뀌지 않아요.
<laughs> 치지, 치지 마시고
네.
네,
보세요.
아,
친다고 바뀌지 않아요.
<laughs> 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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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녀 문제가 뭐냐면
슬프네요.
어.
네.
몸이 이렇게 뒤집어져요.
네.
허리 각도가 반대로 뒤 꺾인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교정 방법 알려드릴 건데 저와 같이 가슴에 클럽을 대주시고
네.
음.
어드레스를 한번 서볼게요. 가슴에 이렇게 클럽을 딱 대주세요. 밀착을 시켜줘야 몸통이 돌아가는 걸 느낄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시선은 공을 보시고 공이 있다 생각하시고 바닥을 보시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회전해 보세요.
음.
그렇죠.
하나,
네.
둘.
회전.
자, 여기에서 이제 찝어주세요.
네.
이프로님이.
지금 보시면 아까와 같은 현상이 조금 덜한데 아까 전에는 몸이 다시, 다시 해볼게요.
네.
공 치듯이 하고 어드레스, 어드레스 해주시고 엉덩이 뒤로 빼주시고 공 칠 때 보면요 이게 몸이 이렇게 꺾여요. 척추 각도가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이 느낌하고 어 그렇게 하고 있어 보세요.
네.
비교해드리려고. 이 느낌하고 우리 마녀 누나가 이 느낌, 이 느낌하고 이 느낌하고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 느낌하고, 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안 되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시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시선은 고정이라고 했죠? 다시 머리가 움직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머리는 바닥 보시고 그냥 엉덩이 가만히 있으시고요. 상체만 이렇게 돌아야죠, 몸이.
그렇지, 그렇지. 그 자세가 딱 나오네.
이렇게 척추가 좀 오버를 하면 척추각도가 이런 느낌으로 있어야 돼요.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가 항상 척추가 반대로, 그렇죠.
응,
아,
그래서 요것만 교정이 되면은 이제 치킨윙도 자연스럽게 교정이 돼요.
어.
그러니까 요 문제 때문에 치킨윙도 나오는 거예요.
음.
아,
자, 엘 투 엘 백스윙, 예, 요 각도요.
네, 네,
오케이?
예.
자, 그 다음에 만해의 각도가 어떻다?
네.
각도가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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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똑같죠? 본인 자세랑. 예. 그렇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죠.
아,
자, 이 프로님과 똑같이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예, 그래도 이렇게 되죠.
어, 조금 낮이긴 했는데, 네, 한번 잡아드릴까요?
지, 어, 가서 코칭을 좀 해줘.
이게 팔을 많이 뻗을 필요가 없어요.
아,
다시. 우선은 초반, 초반에는 천천히 테이퍼를 잘 해주시고, 머리는 선. 팔을 빨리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팔을 못 만들고 몸만, 몸만 계속 이렇게 미니까 피봇이 생기는 거예요.
네.
거꾸로.
아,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이게 뒤집어지면 안 돼요.
아,
이렇게 있어도 좀 이런 느낌.
어, 그러니까 약간 과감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머리 갈 때, 예. 맞아요.
어, 과감하게 알려줘야 이게 변화가 빠르잖아요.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머리가 좀 움직여도 되니까요.
네.
느낌을 좀 과하게 알려드릴게요.
음.
이렇게. 지금 머리 중심축은 옮겨지긴 했어요. 근데 척추 각도가 변하는 걸, 꺾이는 걸 막아준 거예요.
네, 맞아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음.
뭔가 다리부터 백스윙까지 이렇게 사선인 느낌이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예, 약간 요렇게 사선인 느낌이죠.
백스윙이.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예.
이렇게 체중이 오른발에 딱 걸리고.
음.
제가 뒤에 잡아드릴 건데 천천히 엘, 엘투에 만드는 느낌을 들어볼게요. 몸이 이렇게 어깨가 회전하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으로 보셔야 돼요.
오.
아까랑 좀 다르죠, 느낌.
그렇죠. 완전 달라요.
그렇죠. 여기서 가볍게 스윙해볼까요?
그러고, 오, 오, 그,
피니시까지 쭉. 그렇지. 이러고 피니시. 그러면 피니시 자체도 다르게 나오거든요.
어, 어, 그러네. 오. 자, 이제 혼자, 혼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왼쪽 어깨가 오른쪽으로 가는 느낌. 어, 좀 낮았어요.
어, 좀 나아졌네.
머리 뒤에 놔두고 피니시까지. 그렇죠.
그냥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음,
네.
다시 할까요?
어, 또 해보세요. 이게 한 번에 고쳐지진 않아요.
네. 네.
그렇죠.
어, 많이 좋아졌네.
조금은 그, 아직 있긴 있는데 그래도
어. 그래도, 그러니까 느낌을 이쪽에, 이쪽으로, 아, 아, 지금 더 이렇게 가야죠.
음. 어, 몸이 다시 초, 초반에 잘해야 돼요.
어. 음.
이런 느낌이죠. 이게 과하게 하면 이런 느낌.
그렇지. 과하게 하면 이런 느낌.
예. 이게 지금 골반이 돌리고 느낌 좀 이상하죠.
아,
과하게 하는 느낌이 그건데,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돼서 휘두르세요. 그렇죠.
그렇지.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돼야 돼요. 이러면 이제 스윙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 어, 다르잖아.
아, 네.
본인이 치는 거랑 느낌 완전 다를 거예요.
뭔가 뒤에서
왜냐하면 골프 스윙은 진짜 요만큼만 바뀌어도 완전 다른
네.
맞아요.
느낌이거든요. 예. 근데 이만큼 바뀌는 거는 우리가 화면으로 볼 때도 바뀌었잖아요. 그럼 본인은 이게 뭐, 뭐 이런 스윙을?
그렇죠. 이게 뭐 다
뭐 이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어요.
아,
근데 아무 느낌이 없네, 지금 마녀는.
아니에요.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으로 간 느낌 나죠?
네.
여기서 스윙 하고 시선 앞에, 제 꼭 앞에 보랬죠?
네.
바닥 보지 마시고. 네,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고 하면 이제 공을 치면 완전 좋은 스윙 나올 텐데 한번 쳐볼까요?
<laughs> 연습을 하고 치면 좋을 텐데.
네.
<laughs> 아니, 아, 이 프로 약간 몸미를 그, 어?
이게 기존에 엘티엘 스윙이 안 돼서 좀 당황했어요.
어?
아니, 진짜 열심히 많이
아, 엘투엘 스윙이 안 돼가지고,
네.
했는데.
어, 그러니까 당, 당황했는 표정이 밍믹하네.
제가 그 편집도 열심히 했거든요, 사실.
아, 진짜? 어.
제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그러니까, 근데 이게 우리 아마추어 초급자분들이 알아야, 골린이 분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자기가 잘못된 자세로 정말 열심히 하잖아요.
자막도 다 넣고 했는데. 음.
그럼 잘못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연습을 안 하는 게 낫지, 잘못된 걸로 더 많이 연습하면 자기 몸에
맞아요.
네.
잘못된 걸 더 많이 심는 거예요.
맞아요.
아,
그래서 우리 이 프로처럼 예, 프로님들한테 레슨을 받는 게, 어, 그러니까 이틀에 한 번, 아니면 삼 일에 한 번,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checking을 받고 내가 스윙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나는 한 가지 배웠는데 다르게 이해했단 말이야. 이해를 다르게 했단 말이야. 그러면 다르, 다르게 이해했는 거를 한 달 동안 연습하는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 닭날개가 되는 거지. <laughs> 때려줘요. 잘못하면.
<laughs> 오른쪽으로 쭉 갔다가 뒤에 스윙! 그렇죠. 이렇게 돼야죠.
아,
네. 스윙 각도 점점 커져야 돼요.
오, 오.
치고 나서. 그러니까 머리 축이 움직이면 안 돼요.
내가 봤을 때 지금 스윙이 가장 잘했는 것 같은데?
네, 지금 잘했어요.
어, 지금 스윙이 가장 잘했는 것 같아요.
네. 피봇도 리버스도 적었고, 앞으로 쭉 스윙! 그렇죠. 이렇게 치고 앞에 봐야죠.
오.
그래야 앵글 각도가 나오고 뜨죠. 기존처럼 계속 치니까 바닥으로 굴러가잖아요.
아,
그래서 요거를 한번 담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습을 계속 할 건데, 아까 기존에 잘못됐던 스윙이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 어. 네.
네.
보시면 이게 완,
자, 가서 한,
네.
완벽하진 않아요.
예.
근데 머리가 살짝 반 개 정도 이동이 됐어요.
네, 네.
그런데 느낌이 어떻죠? 이게 허리 각도가
아, 아,
아,
뭔가,
아까보다
그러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섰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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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느낌, 머리로 보시면 제가
아,
어.
아, 이거 잘라서 없애고 이렇게 이런 느낌이 나야 돼요.
어, 어,
음, 그러지, 어.
그쵸? 제가 아까 우리 그 백비님
어,
예.
얘기한 게,
신기하다.
그렇지, 그렇지.
우리 마녀님이 아까 몸이 거꾸로 되면은 척추 각도가 어떻게 되시냐면 이게 이, 그러니까 좀 이게, 이게, 이게 뒤집어져요.
네, 네, 네.
지금 곡선을 못 그리는데 제가 네,
C자가 돼요.
음,
C자가 돼요.
예.
아,
이게 커브 되듯이 이렇게
네.
아, 네네.
뒤집어지니까 스윙을 할 수가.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아,
느낌이 발에서 이거 어떻게, 어떻게 움직이지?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이래야 뭐 활실이 당기듯이 근육을 쭉쭉 늘릴 수 있어요.
아,
음, 음, 어,
쭉 늘려야만. 다시 정리해드리면은 어, 머리가 언제까지 버텨줘야 되는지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음.
네.
백스윙 올릴 때 조금씩 움직여도 괜찮아요. 원 안에서.
네. 네.
그렇죠?
네.
이거는 우리가 지금 앵글을 잡으려고 이렇게 움직여 놓은 거고, 제일 중요했던 게 아까 치킨윙이 심했잖아요.
아, 네. 네.
플레이 버튼 누르면
칠 때.
제가 머리를 샤프트로 밀었어요.
아,
이때까지 버텨준 잘하는데 이제 또 당기려고 하죠. 팔이 측면 보시면.
아, 요, 그,
아,
네, 날개가 보이면 안
날개, 날개, 어,
아,
돼요.
어, 날개.
어,
이게 계속 이렇게 뻗어줘야 되는데 그 백균형 카메라 보시면 이게 이렇게 뻗으면 안 보여요.
네. 네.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서 뒤로 빠지니까 이게 팔꿈치가 보이는 거예요.
아, 네네. 여, 여기, 여기가.
네, 팔을 못 뻗어서 그러니까 머리가 계속 이렇게 박으면서 나가는 거예요.
아, 네네.
근데 피니시도 나가는 건 맞아요.
아, 아,
그러니까 연습을 계속 뭐 프로님이 머리를 잡아주고 치고 나서 팔이 곧게 뻗어질 수 있게 하고 접히는 거.
네. 아, 아,
이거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이제 이런 걸 보고 어떻게 본인이 느껴야 되는지 이게 더 중요해요.
네. 음,
맞아요.
프로님이 이렇게 알려준 걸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우리 시청자들도 알아야 되거든.
네.
어떻게 받아들였어? 이걸 보고 난 후에 어떤 느낌이다.
네.
아, 이랬구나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아니, 그게 아니고, 제가 칠 때는 생각을 하는 거지 자세를 보이는 게 아니니까, 사실 말로만 얘기할 때는,
네네네. 네. 네.
네.
이제, 어, 아, 말로만 말씀하실 때는, 이 프로님이 왜 팔을 접냐?
카메라 보고 얘기해줘요. 네. 네.
그러면 그냥 아, 접었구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얘로 보니까, 이제 어느 부분에서 내가 얼마큼 접어서, 어, 이렇게 웃기게 바뀌었구나.
그쵸. 문제가
음.
이게 되게 이게 약간 시각적으로 보여지니까
있는지.
네.
네.
좀 더 이렇게 와, 와닿는, 어, 내 자세가 바로바로 보이니까 와닿는 그런 느낌이고, 또 사실 그냥 왜 스크린 같이 그냥 화면 나올 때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안 보게 되더라고요.
음. 네.
그쵸.
제가 뭐, 뭐 이제 스크린에 그냥 구경 가서 이렇게 남 치는 거 보고 나 한번 쳐봤어도 이렇게 풀 샷이 똑같이 나오지만 이렇게 내가 세세하게 자세를 안 보는데 지금 이렇게 왜 머리 그리고 이렇게 선 그리고 막 이렇게 하니까는 같은 영상인데 내가 이제 안 보이는 디테일한 부분이 보이는 거죠.
그쵸. 라인. 네. 네.
어.
그럼요.
네.
마지막으로 딱 세 번 딱 했는데, 예, 세 번만 했는데 얼마나 잘, 왜냐면 요 영상을 보고 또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스윙을 했을 때 얼마나 잘 따라하는지 한번 봐야 되죠.
네. 세 번만 해요. 네. 네네. 그쵸. 그럼 우선 피니시를 잡지 않고요.
네.
맞고 나서 팔이 뻗어질 때까지 정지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네.
피니시는 안 잡겠습니다.
네.
그쵸.
측면으로 가서 팔로우까지 쭉 스톱. 이게 이제 당나귀가 보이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어, 이렇게.
네, 이렇게까지 뻗고 멈추라는 거예요. 아,
그렇지, 그렇지.
아,
네, 측면 자세에서는 안 보여요.
그래, 그렇지. 이게
네,
다시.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이렇게 잘못된 건 알아.
네.
근데 어떻게 스윙이 변화하는 건 잘 몰라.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맞아. 계속
아,
어, 음,
앉아야 돼요. 네. 그쵸. 다 도와드릴 건데 올라가 볼게요. 그쵸. 그래서 팔로우까지 앞으로 쭉 스톱. 너무 안 높아도 돼요. 여기까지만.
아,
네.
어.
네,
다시. 그쵸. 쭉 앞으로. 앞으로 뻗고 멈추세요. 스윙. 뻗고 멈춰. 스톱. 그렇죠. 여기까지 만들고 이제 피니시. 앞에 보시고 피니시.
세 개만 한다고 했는데 계속 잘 될 때까지 해야 됩니다.
쭉. 팔로우. 쭉. 그렇죠. 그리고 피니시.
오, 오, 여기 닭날개 안 보였어, 오분에.
피니시 가야죠. 네.
오, 예, 아, 예, 그런데 잘했는 건 아니에요.
아, 네.
다시. 자, 이 프로님이 딱 보고, 어, 이거는 완벽하다 할 때 스톱해줘요.
네. 네. 아, 네.
예.
뻗어요. 피니시. 완벽했습니다.
예?
완벽했어요.
완벽했죠?
볼까요?
오, 예, 오.
이게 바로 교정이 됐어요. 카메라 담을 건데
자, 한번 볼까요?
어?
볼까요? 음, 우선
얼마나 완벽했는지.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음, 이게 교정이 어렵지 않아요. 이제 하시는 분들이 불편한 거지
어,
네.
프로님들은 쉽게 교정이 가능해요.
어, 네,
뻗어지죠? 이거를 다시 제 머리 일부러 밀었어요.
네,
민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어, 이렇게 체중을 오른쪽으로 회전을 잘해서 오른발을 쉴 수 있게.
오, 예.
아까랑 느낌이 다를 거예요.
예.
처음이랑.
네,
오, 그러네요.
그쵸. 없애보고 아까 치킨윙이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척추 각도를 변화를 주면 치킨윙이 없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여기, 여기.
스톱! 오, 여기 안 보이네.
네,
그쵸?
이봐요.
안 보이고 팔이 펴졌죠.
펴졌습니다.
오, 야,
이러고 이제 피니쉬를 가시면 이제 전혀 다른 스윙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아,
그쵸?
그렇구나.
백스윙 너무 좋아졌죠. 지금 정면부만 말씀드렸는데 측면부도 다운스윙계도 굉장히 좋아요.
예, 어, 그러네요.
어, 이 정도 레슨인데.
어떻게 이렇게, 와, 대단하다. 정말 한 시간 만에, 아, 스윙이,
그쵸. 저희는 이제 최적화로, 빠른 길로 이제 교정을 하기 위해서 이런 것만 하다 보니까.
네. 음, 오, 개쩌는 이 프로 대단한데?
오, 오, 개쩔어.
감사합니다.
어, 개쩌.
근데 우리 백균이 형님은 이제 잘 치는 방법을 이제 전수해 줄 것 같은데,
개쩔어. 아,
네. 개쩌는 이 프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
아,
우리 마녀 골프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개쩌는 이프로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오, 완전 바뀌었다.
아예 다르죠. 스윙이 다른, 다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어, 음, 야,
척추각도 이렇게 되고.
개쩔어요.
음. <laughs>
<laughs>